메이든 귀족에서 이제 히어로 모, 히어로, 히로인 모험가인데. 흥, 손흥민이 근데 어쩌다가 그렇게 됐냐. 원래 완전 기대주였는데. 음. 아, 유비소프트에서? 예, 저도 알아요. 장미전쟁인가? 그게 로즈, 아, 뭐, 뭔데? 예, 저도 알아요, 그거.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아, 팔월 이일이야. 그래서 보상 나오면 대박. 야야야야! 위험했다. 어씨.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지는데 우리 팀? 아주 위험했어. 하. 일 대 일 대 일. 탄속이. 뭐 할 게임은 많지. 재미있을지가 걱정인데. 어씨. 음... 큐플레이는 아는데 엑스플레이, 엑스플레이는 뭐야?
두둥. 노도로 궁병 정복? 두껍네? 두꺼운 거면 뭐 팀원 줘야지. 팔면 얼마지? 만원. 만 원이면 굳이 뭐. 롤랑이 입었네요? 그래? <laughs> 십만 전 퀘스트. 나도 그거 외울 정도였어. 그때 그 노가다가 유행이었거든. 부캐 파서 그거 하고 다시 지웠다가 저기 하고. 어. 아시죠? 그거 하면 정령 인형도 인형도 줘. 정령 인형. 정령 인형 그것도 쌍으로 팔고. 그게 한 짝당 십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십만 원인가 이십만 원인가 백 퍼센트 기준으로. 아이고. 아, 오만 원이었나? 십만 원 개많이 했어. 점점 싸짐. 음. 십만 원 퀘스트 나름 어렵지 않았어? 중간에 통과하는데 막 그 해파리 같은 거 있어가지고, 아, 이제 기억난다. 가다가 한 대 맞으면 막 모기 같은 거 있고, 그, 그 모기 몬스터 딱 보고서 드는 생각이 디아 액트 투에 그거 생각나더라. 그 sandworm인가? 아니, 저 뭐 샌드 뭔데 그거. 어. 벌, 벌. 어. 야, 뭐 이렇게 돈이 이렇게 많이 빠져. 아, 칠천 원. 적자 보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귀찮은데. 이거 웃을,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지나가면서 애들한테 줘야겠다, 이거. 쓰레기 받아라! 이러면서. 이런 게 죽음만 나가고 이게 저기란 말이야. 사실, 솔까 병력이 있을 필요가 없는데, 여기. 다크의 베어 저것도 죽음만 처먹네. 근데 내가 쟤, 쟤 봐준다.
포로 좀 팔아야겠네. 음... 만 오천 원. 오케이. 이틀, 이틀 살 돈 벌었다.
Stranger, and well met. Where are you from? And why have you come here at such an
괜찮은데요? 분량만 좀 있으면 되겠네. 얘들아, 올리브 먹어라. 얘들이 올리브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안 줄 수가 없겠더라고. 징집병을 데려올 게 아니라 무장궁병하고 경궁병을 데려와야 돼. 그래야 주급이 좀 많이 빠지. 중궁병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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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유지비를 줄여야 돼. 업글까지 해주, 해서 줄 필요는 없긴 한데 어차피 얘가 내 주력이 될 거니까. 너무 많이 주나? 너무 많이 주는 느낌도 있나? 히어로몬가? 언제 만들었지? 아우, 팔 아파. 오치로 잘해봐. 음? 너무 낮게. 사려원에 칠백? 뭔 소리야? 뭔 칠백이야? 말이 돼 칠백이? 어, 말이 되네. 음. 유지비 줄이는 것도 일이다, 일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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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마용병. 노예장을 줘버릴까? 얘 쓸 일이 없는데 내가 데리고 다니까 그냥 포로 잡게. 오케이. 뭐야, 신가리 하나 털었나 보네 얘네들. 누가 신기할 신가리 하나 털었네요. 으프, 힘들어. 이백에 백이야 정확히? <laughs> 이백에 백이네. 아이디스테인 골드투스랑 사이가 별로 안 좋네. 돈가스 오랜만이다. 내 주급 좀 가져가라. 음, 음. 바만 또 넘어갔어 쟤. 이시코만 누구 거지? 음, 줬구나 누구. 톨바도 줬고. 아, 윈드올룸 안 들렸구나. 윈드올룸. 하이패스 요새 뭐 있어? 사십육 명? 전사가 이십오 명이나 있네? 비싸 이거. 검사하고 다 빼.
I got a bit of fornication
음, 음. 시도니우스 군단장. 허, 마이너스 삼십이야? 허허.
자, 이만 팔천 원대로 줄였어요. 일단 적자는 보지 말자. 딴 건 몰라도. 에토스하고 체즈도 갔다 와야겠구만. 사레온이 사실 지금 많이 먹어서 그래. 머셔너리 서전트 이걸 누구 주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주는 게 맞나? 메이든 모험가도 많이 먹으셨는데. 음. 아니, 저 정도는 있어야지 그래도. 최, 최소치. 자노스 내 거 아닌가? 자노스. 아이고, 어느새 백삼십이. 안 보던 사이에 백삼십이 모였어. 체제 내 거 아니지? 사천구백 원. 와, 최대로 줄인 건데. 아이씨. 정신 똑바로 안 차려? 숙련도 사백칠십 대 한손무기. 칠십, 삼팔, 칠팔, 육팔, 육. 음... 음... 말이 좋은 게 안 나오네.
한손무기를 쓰는 게 맞긴 맞는데. 자, 어디 가냐? 팔월 십칠일. 훈련을 열심히 시키고 있습니다만은. 에? 아벤도르? 뭔 아벤도르야? 설마 아벤도르 먹었어? 다 줄였다 진짜. 다 줄였다. 더, 더 줄일 수가 없다 아무리 해도. 뭐야, 아벤도르 언제 먹었... 야, 이거 괜찮다. 그러니까 도시를 먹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성에다가 보관을 할 수가 있잖아. 도시를. 이거 진짜 획기적인데? 그러니까 이 유지비는 내가 안 나간단 말이야. 음, 이건 자유롭게 빼, 빼서 쓸 수 있는데 이 유지비는 내가 지불하는 게 아니니까. 아, 이런 방법이. 그렇지. 도시를 하나 공백으로 그냥 완전 괴뢰정부처럼 그냥 세워놓고, 어, 그냥 창고로 쓰는 거지. 이거 괜찮다. 뭐지, 아닌가? 돈 나가는 것 같은데? 아니야, 돈 나간다. 제기를! 돈 나가잖아. 역시 이런 거 통하지 않는군.
데키무스. 됐어. 병직개님 천년 감사합니다. 이천 원까지 줄였어 일단. 감지 팔 스킬. 응? 하든지 말든지 하든지 말든지 신경 안 쓴다네. 오, 갔다 왔어? 어디? <gasps> 한손무기 삼십 올랐어. 대박. 활도 올랐다. 활도 올랐다. 잘했다 잘했다. 던지님? 뭐 타롤레 쓰고. 좋았어. 고 레쌀 고. 아, 삼 주 잘못 눌렀다. 아, 삼, 삼 주 눌렀어. 아. 파탈라는 사레온에게 전쟁을 선포할지도 모르는데 안 할 건데? 그냥 맡겨놓을까? 하라고? 아, 네, 네. 사레온 괜히 들어와서 안 돼. 지금 전쟁 선포하면 애들이 좋아하긴 할 텐데. 아, 심심하다. 근데 전쟁을 하자. 어차피 기다리는 거. 수성 위주로 플레이하면서 저기 하면 돼.
사려운. 두둥. 가자. 우린 나아간다. 드디어 잠재되었던 나의 모든 병력들이 밖으로 뛰쳐나갈 준비가 되었군. 가자. 그야말로 최정예다. 막을 수 없다, 그 누구도. 어? 피네스. 음. 사려운이라고. 나 노드로 토너먼트 해야 되는데. Oh my god! 얘들아, 너무 많은 거 아니냐? 내가 군둘 둠시커한테 내가, 내가 총사령관 했나? 군둘? 총사령관이 누구지? 난가? 고드릭일 텐데 아마? 그냥 어디 가냐 근데? 웃긴 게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니 다 각자 딴 애들을 따러 가는데 뭐 어떻게 된 거지? 라피크구나, 라피크. 휙! 야, 이게 천구백이야? 이게 천구백이라고? 너무 내가 너무 많이 먹었나? 로드 바만? 샤렌말, 샤렌말. 온다, 온다, 온다. 이게 다냐?
나는 그런 관심 없어. 경험치만 먹으면 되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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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토하기 좀 아까운데. 알아서 드시고. 에로다 마을에서 중간 규모. 음. 이게 다는 아닐 거 아니야. 아, 사려원이 레이븐스톤하고 전쟁 중이구나. 어디 한번 저희 무장석궁병의 힘을 한번 볼까요? 나 되게 궁금했었는데 사실. 어, 히로인 모험가. 캬, 만들었어. 하나 만들었어. 히로인 모험가. 아, 좋아. 꿀대시. 만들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만들기만 하면 뭐 최고지. 라, 라피크가 신갈 공격 중이에요? 어, 진짜네. 라피크 또 믿어볼만 하는데? 이만 원 빠졌어. 이만 원 나왔어. 이만 원. 자, 제국 무장석궁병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레인저에게 밀리긴 하지만 그래도 언제나 콩, 콩은 가는 발사.
아! 에메랄드 드래곤. 아, 가라 immortal! Immortal 들어가요. 야, 에메랄드 드래곤 센데? 어디서 쏘는 거야 근데 에메랄드?